안녕하세요 꾸님들, 자작꾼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이렇게 작은 집어등 하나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 집어등 같은 경우는 누구나 따라서 만드실 수 있는데요. 납땜 작업도 필요가 없고요. 또 배터리 스폿 작업도 필요가 없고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누구나 조립으로 만들 수 있는 아주 멋진 집어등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번에 웰메이크라는 집어등 전문 판매 업체에서 이렇게 조립식으로 하나를 출시를 했는데, 제가 직접 만들어 보니까 정말 초등학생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너무나 간편한 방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집어등을 만들어서 사용하고 싶은데 납땜 작업이 어려우시거나 또는 스폿 용접 작업이 어려우신 분들에게는 너무나 획기적인 제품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엄청나게 높은 출력을 지닌 그런 집어등은 아니에요. 14W 정도를 출력하는, 우리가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요즘에 이제 풀치 시즌이나 또는 볼락 시즌에 우리가 작으면서 이렇게 쉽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간단하게 사용할 목적으로 사용하기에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집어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격대도 상당히 저렴하고요. 그리고 내부에는 보조 배터리 3만 mAh 용량의 보조 배터리를 넣었는데 사용시간은 약 8시간 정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낚시를 할 때 충분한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용도고, 또 사용을 안 할 때는 보조 배터리만 탈거를 해서 보조 배터리로 사용을 하면 되니까 약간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좀 멋진 집어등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집어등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조립식으로 정말 간편하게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제품을 간단하게 우리가 볼트만 조이면서 조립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집어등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재료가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좀 복잡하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보여드린 대로 하나씩만 따라 하시면 누구나 조립하실 수 있으니까요. 하나씩 하나씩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첫 번째로 우리는 집어등 헤드가 이쪽으로 이렇게 장착이 될 건데, 자, 헤드를 고정해주는 자석을 이쪽에 부착을 시켜 줄 거예요. 자, 부품에 보면 여기 네오디움 자석이 있거든요. 자, 여기에 있는 네오디움 자석을 이쪽에 이렇게 고정을 시켜 줄 거예요. 근데 먼저 양면 테이프도 같이 들어서 양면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나사로 조여 주도록 하겠습니다. 양면 테이프를 뜯어서 이쪽 홀에 맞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쪽 케이스에 있는 구멍에 딱 맞게 이렇게 먼저 부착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피스가 있거든요. 피스를 넣어서 조여줍니다. 적당히만 조여주시면 됩니다. 피스를 너무 세게 조이시면 케이스에 나사산이 무너지면서 이게 헛돌 수가 있으니까 적당히만 조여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자석 세다. <laughs> 자석이 너무 세요. 적당히 잠겼다 싶을 정도만 이렇게 조여주시면 되고요. 다음은 이 출력 단자. 자, 출력 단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2핀 항공단자로 되어 있고요. 자, 웬만하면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 위쪽을 향하게 해서, 자, 넣어주시기 전에 이 고무 캡을 이렇게 먼저 씌워줍니다. 고무 캡을 씌워준 다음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역시나 이 양옆을 피스로 체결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출력 단자도 연결을 했고요. 자, 이번에는 이 중앙에 구멍이 두 개가 있는데 여기에 손잡이를 연결을 해줄 거예요. 자, 손잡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넣으면서 이 뒤쪽에서 이 지지대 볼트를 이용해서 채워줄 겁니다. 지지대 볼트를 넣고 돌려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채워주시고요. 너무 세게 조이지 마시고 적당히만. 손잡이 고정까지 완료했고요. 자, 이번에는 전원 디밍이라고 있죠. 자, 이 디밍에 이 회로를 연결을 해줄 거예요. 자, 이 디밍 회로 같은 경우도 이렇게 꼽아주시고 너트로 체결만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디밍 회로도 체결을 했고요. 위쪽으로 노브를 꽂아줍니다. 자, 왼쪽으로 완전히 돌려놓고 이 중점이 되는 이 부분을 원하는 방향에 꽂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가운데로 맞춰서 꽂을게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돌리면 전원이 켜지고 밝기 조절이 되겠죠. 자, 다음은 이 항공단자에 있는 케이블 있죠. 2핀 케이블을 여기에 보시면 잭이 2핀짜리가 두 개가 있고 3핀짜리가 있는데 3핀짜리는 사용 안 하셔도 되고 2핀짜리 두 개 중에 하나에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냥 딱 맞게 돼 있어서 그냥 꽂아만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보조 배터리에 연결될 케이블, C타입 케이블을 또 꼽아줍니다. 옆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자, 꼽아 놓고요. 자, 다음은 이 위쪽에 회로나 이런 전선들을 좀 보호해 줄 보호판을 이렇게 부착을 시켜 줄 건데, 여기에 보면 우리가 손잡이 지지대 볼트로 해 놓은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볼트로 체결만 해주시면 돼요. 그럴 때 이쪽으로 전원 선만 나오게끔 하고 이쪽에 볼트 체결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검정 볼트가 있습니다. 검정 볼트를 이쪽에 체결을 해줄게요. 다음은 구성품에 보면 이런 스프링이 있거든요. 자, 이 스프링의 역할은 우리가 이쪽에 이렇게 양면 테이프로 붙여서 우리가 뚜껑을 닫았을 때 내부에 이 배터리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안쪽에 부착을 시켜 줄게요. 자, 양면 테이프를 부착을 하고 가운데에 딱 맞게 꽂아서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꽂아주면 이제 우리가 뚜껑을 닫았을 때 배터리를 눌러주는 역할을 해서 고정을 시켜주는 역할을 하겠죠. 그리고 또 배터리가 그래도 더 움직이지 않도록 바닥에는 또 이렇게 실리콘 패드로 미끄럼 방지 패드를 또 붙여줄 거예요. 자, 가운데 쪽에 이렇게 그냥 놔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내부의 연결은 끝났습니다. 너무 쉽죠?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 집어등 헤드, 이 헤드에 브라켓을 장착을 해줄 거예요.
자, 이 브라켓 같은 경우는 먼저 이 볼트에 스프링 와샤, 이렇게 엇갈린 스프링 와샤를 먼저 넣어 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브라켓을 넣어 줄 건데, 넣으면서 이 집어등 헤드를 같이 이렇게 연결을 시켜 줄게요. 그리고 반대쪽에서 나오는 부분은 이번에는 평와샤를 넣어주고 이 너트로 체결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자, 집어등 헤드의 브라켓 연결도 끝났어요. 그러면 이쪽에 이렇게 딱 부착을 시켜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 전원 코드 같은 경우는 이쪽에 이렇게 꼽아줍니다. 자, 이렇게 집어등 헤드 브라켓까지 장착을 하고 이렇게 전원 단자까지 꼽으니까 모든 연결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내부에 보조 배터리를 연결을 하고 넣어 볼게요. 자, C타입 단자에 이렇게 꼽고 이렇게 내부에 넣어 줍니다. 그리고 뚜껑을 닫아 줄게요. 자, 이렇게 집어등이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한번 켜볼게요. 오, 하얀 불 들어오죠? 밝기 조절 되고요. 껐다가 다시 키면 녹색 불. 오, 똑똑한. 다시 껐다 키면 하얀 불. 오, 좋은데요? 와, 너무나 심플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집어등이 10분도 안 걸렸어요, 만드는데. 너무나 간편하죠? 자, 이렇게 엄청나게 밝은 밝기의 집어등은 아니지만 우리가 간단하게 볼락 낚시를 하거나 또는 갈치 낚시를 할 때, 풀치 낚시를 할 때 너무나 유용하게 사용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가벼운 사이즈로 가지고 다니면서 내부의 배터리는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을 하고 또는 이렇게 집어등으로도 사용하고, 오, 너무나 만족스러운 그런 조립식 집어등이 아닌가 싶습니다. 인두기를 하나도 사용을 하지도 않고 배터리 스폰 연결도 하나도 필요 없는 이 조립식 집어등, 만들기도 너무나 쉽고 간편하게 사용하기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 부품이 하나가 남아 있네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발판이죠. 자, 양면 테이프로 되어 있는 발판을 이 뒤쪽에 이렇게 미끄럼 방지 발판입니다. 이렇게 발판 달아줬고요. 자, 이렇게 하면 완벽한 집어등이 완성이 됐습니다. 혹시라도 우리가 집어등을 만들어서 사용하고 싶은데 우리가 스폰 연결이나 인두기, 납땜 연결이 좀 어려우신 분들에게는 너무나 획기적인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단순하게 이 드라이버로 볼트 몇 개 조이고 잭만 꽂아주면 누구나 만들 수 있는 그런 집어등이니까요. 혹시 집어등이 필요하신 분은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좋아요.